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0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 성읍을 받았더라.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레위 족장들의 실로에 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거주지와 목초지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각 지파는 자기의 기업에서 성읍과 목초지를 떼어서 레위 자손에게 줍니다. 제비 뽑은 대로 아론의 자손이 13개, 나머지 그핫 자손이 10개, 게르손 자손이 13개, 므라리 자손이 12개의 성읍을 받았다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사명만 주시지 않으시고 감당할 수 있게 끝까지 책임도 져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 지파가 자신들이 거주할 성읍 그리고 목초지를 요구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봤던 것은 레위 지파에는, 레위 자손들에게는 기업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늘 레위 지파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그들에게 다른 지파처럼 기업이 주지 않은 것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레위 자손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레위 자손은 지금 억지로 왜 우리에게는 기업을 분배하지 않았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약속하신 것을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입니까? 민수기 35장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내용이 나옵니다. 특별히 민수기 35장 2절 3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들이 유산으로 받는 땅에서 레위 사람이 살 성읍들을 떼어주라고 명령하여라. 레위 사람에게는 성읍과 함께 그 주변의 목초지도 함께 주어라. 그래야만 그들이 그들의 재산인 가축대와 모든 짐승들을 그 목초지에서 기르면서 그 여러 성읍에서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받은 기업 중에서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를 주어서 살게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이미 있었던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신다는 것은 막연한 것, 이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체적인 필요를 아시고 그 필요를 완벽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레위 자손은 받은 기업, 그러니까 땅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레위 자손에게 필요한 것은 거주할 땅이 필요한 것이고 또 그 가축들을 키울 목초지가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오늘 레위 자손은 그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그것들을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레위 자손의 필요를 아주 세세하게 알고 계시고 또 그 필요를 공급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어 주신다는 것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레위 자손들 중에서 고핫, 게르손, 므라리 자손들에 대한 땅이 정해집니다. 이것을 자세히 보면 각 자손들은, 그러니까 레위 자손들은 12지파의 각 12지파로 각각 흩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레위 자손들이 한 지파로서 그냥 똑같이 기업을 받는 것과는 다르다는 거죠. 자기의 기업이 아닌 다른 지파의 기업 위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레위 자손들을 각 지파의 땅에 그렇게 나누어서 보내셨을까요? 그것은 그동안 레위 지파의 역할, 레위 지파의 사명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레위 자손들에게 맡겨진 역할들이 있었죠. 고핫 자손은 성막 기구를 운반하는 그 아론 계열의 제사장 가문이었고요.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휘장과 덮개, 장막줄을 운반하고 또 관리했습니다. 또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널판과 기둥 같은 받침대, 이런 구조물들을 관리하고 운반했죠. 그들의 역할은 성막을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이고요. 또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 사이에서 섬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사명이 레위 자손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성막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실로의 위치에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전의 광야의 시대처럼 성막을 계속해서 옮겨 다닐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떠돌아 다닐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레위 자손들의 역할은 어떻게 될까요? 이전에는 성막에 쓰여질 그 모든 물품들을 운반하고 관리해야 되는데 이제 성막이 고정이 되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광야 시대와 같이 생활할 수 없는 거죠. 이제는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받은 사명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은 지난 광야의 생활을 마치 보상하듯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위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계속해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제 레위 자손들도 그 주어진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중보자로서의 사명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섬겨야 하는 그 사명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 지파의 각 자손들을 12지파의 땅으로 나누어서 파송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의 기업이 되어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더욱더 감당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4장 19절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께서 자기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죠. 오늘 레위 자손에게 주어진 이 성읍과 이 목초지는 사명을 감당하기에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레위 자손에게 사명을 그냥 맡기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살아갈 곳을 마련해 주셨고 또 그들의 사역이 멈추지 않도록 계속해서 책임져 주셨습니다. 사명을 주신 하나님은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것까지 책임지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고 말하죠. 가끔 사역자로 살고 있는 저를 보면서 여러 사람들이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사역자로 사는 것도 힘든 것인데 어떻게 아이를 넷이나 낳고 키우냐 뭐 이런 얘기하는 거죠. 사명 감당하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라고 대부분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저만 어려운 것이 아니죠. 사역자로 사는 것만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또 아닙니다. 교역자나 선교사로 사는 것이 사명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에서 임원으로 섬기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으로 섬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오해하죠. 임원으로 섬기는 것이 마치 그 삶이 뭔가 풍요로워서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임원으로 섬기는데 우리의 삶이 그렇게 풍요롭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임원으로 섬기는 것이 그래서 힘들고 어렵습니다. 내 삶도 쉽지 않은데 어떻게 사명도 감당하겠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명을 주시고 모른 채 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에게 필요한 그 은혜를 주십니다. 책임지십니다. 오늘 레위 사람들에게 필요한 그 거주할 땅과 목초지를 주셨습니다. 사명을 주시면서 동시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환경도 또 그 끝까지 필요한 것들을 책임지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레위 자손들에게 사명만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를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명을 주시면서 동시에 책임지셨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앞서서 우리는 먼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상황과 내 환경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우리가 염려하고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세세하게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책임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기업을 받지 못한 레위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버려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셔서 실제적으로 필요한 그들의 필요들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사역자로 사는 것도 쉽지 않고 교회에서 임원으로 섬기는 것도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죠. 그럼에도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사명에 충성을 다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맡기셨기 때문이고요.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사역자의 자리에서, 임원의 자리에서, 또 보이지 않는 섬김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그 환경을 보면서 자신이 없고 두려워지거나 나의 형편을 보면서 감당하지 못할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사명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맡겨주신 그 사명을 붙잡고 하나님의 책임지심을 신뢰하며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충성은 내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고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충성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충성된 성도, 또 사명을 감당하는 충성된 우리 안성열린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